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벌룬세포의 펌프입니다. 오늘 만나볼 풍선은 왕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제가 준비한 컬러는 어, 실크 blossom 컬러와 골드 더스크 컬러와 그 다음에 크림 컬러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오 인치로는 리플렉스 레드를 준비를 했습니다. 먼저 blossom을 예, 길게 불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 요 정도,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다 불어주도록 했고요. 그 다음에 꼬집어 고기 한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방울 하나나 한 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정도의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다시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고기. 그 다음에 똑같이 이 센티미터 방울, 전구 방울 하나, 꼬집어 고기. 그 다음에 다시 이 센티미터 방울 하나, 그 다음에 꼬집어 고기. 그 다음에 머리 둘레를 측정을 해서 네, 크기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한, 저는 한 요 정도. 자, 머리가 좀 작은 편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꼬집어 고기에다가 연결을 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커트해 주겠습니다. 묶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, 보이기, 보기 안 좋으니까 잘라서 마무리. 자, 그 다음에 왕관이니까 좀 있어 보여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거 뭐냐, 골드 더스크 컬러 준비해서 약간, 어, 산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다 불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에 있는 요 꼬집어 고기 부분에다가 연결을 시켜주고요. 당겨서 바짝 묶어주셔야 짱짱하게 연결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세모 모양을 이렇게 만들 거예요. 세모 모양을 만들 거라서 크기를 잘 측정해 줘야 되는데 한 오 센티미터 크기 방울을 두 개를 만들어서 반대편에 있는 꼬집어 고기 부분에다가 연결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반대쪽 요 두 개 있죠? 이 두 개 꼬집어 꼬기는 조금 더 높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방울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 센티미터 정도 방울 만들었고요. 근데 여기서 바로 또 세모로 들어가도 충분히 예쁘지만 가운데에는 포인트가 있으면 좀 더 예쁠 것 같아서 전구의 방울 두 개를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꼬집어 꼬기에다가 보석 포인트 리플렉스 레드를 요렇게 한 삼 인치 정도로 불어서 묶어준 다음에 요 가운데 부분에다가 이 꼬집고기 가운데 부분에다가 연결을 싹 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살짝 타이트하게 연결을 해주고요. 그리고 요거를 한번 싹 감아주면 이쁜 보석 모양이 되겠죠? 자, 이제 똑같은 크기의 방울을 맞춰서 예, 세 번째 꼬집어고기 방, 방울에다가 연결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겠어요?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보이시죠? 똑같이 대칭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끊고 마무리. 바람 빠지게 한번 묶어주시는 센스. 자, 그 다음에 꼬집어 고기는 다 세로 방향으로 맞춰주시면 좋긴 합니다. 자, 이렇게 말이죠. 자, 근데 중요한 게 요대로 해도 충분히 이쁩니다. 그죠? 요대로 해도 충분히 이뻐요. 근데 중요한 게 포인트가 들어가면 좀 더 이쁘다. 그래서 제가 준비한 어, 실크 크림 컬러를 준비했고요. 방울꼬기를 해줄 건데 방울꼬기를 할 거기 때문에 많이 입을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묶어주시고요. 전구의 방울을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를 해주겠습니다.
자, 이 꼬집어고기를 어디에 연결하냐? 요 사이, 요 사이에다가 쑥 끼워서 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방울을 만들어 줄 건데, 어, 방울은 한 네 개에서 세 개 정도면, 어, 네 개에서 세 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방울 하나, 둘, 셋, 음, 네 개, 네 개로 가죠. 네, 요렇게 네 개 만들었으면 꼬집어고기에 연결. 자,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방울 네 개. 그 다음에 마지막은 똑같이 꼬집어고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방울 하나 더 만들어서 꼬집어고기. 그 다음에 풀리지 않게 꽉 잡고 있다가 반대쪽에 그대로 연결을 시켜주면 됩니다. 꼬집어고기 쑥 껴서 네, 완성을 시켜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필요 없는 거 마무리 묶어주시고요. 안 보이게 잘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꼬집어고기도 한번 다듬어서 마무리하면 좀 더 이쁘다. 보이시죠? 이쁜 거? 요 한번 방울 달아줬다고 하는 거, 어, 달아줬다고 해서 좀 더 이뻐진 거 보이시죠? 자, 이제 한번 써보겠습니다. 따라라라. 아, 제 모습이 안 보이니까 뭐 이쁜지 안 이쁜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음, 이쁜 왕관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선물해주면 너무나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이만 이쯤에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펌프였습니다. 바이!